Hellena Story 이백이십일의 할마씨. 지금은, 지금은 아무래도 암흑의 굴레에서 벗어나야 할 것 같다. 하루의 피로가 축적되면 안 되기에 쉴 시간을 갖고자 누워본다. 창문 너머 별들의 잔치에 초대되어 함께 놀고픈 속삭임이다. 저 속에 들어가 같이 놀 수 있을까? 별 하나, 달 하나. 어둠이 찾아와 잠을 청하는데 자꾸만 깊은 숲으로 빠져들어가는 기분이다. 왜일까? 나약해지는 나의 몸이 균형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 휘청거리는 느낌을 갖는다. 정신줄을 놓치지 않으려고 일어나 컴퓨터 앞에 앉았다. 뭔가를 남겨야 하겠다. 이렇게 두들기면 식어가는 기력을 되살려 일어서게 하지 않을까. 좀 전에 생각을 모른다. 장로님과 오늘도 대화를 하면서 언성이 높아지며 서로의 이기적인 것만을 내세운다. 그런데 꼭 집어 내용 자체를 모른다는 것이다. 이러다 그냥 사그러지는 것은 아닌지 나 자신에게 물어본다.
아저씨 가라 그러면 되잖아.
어제 일이다. 너 지금 어디로 가는 거냐? 더 이상 쓰러지지 말자. 몸부림치듯이 지치지 않기 위하여 머리를 짜낸다. 생각을 바꿔야 한다. 행동을 찾아야 한다. 카메라를 들고 알라모아나 비치 파크로 나간다. 바른손으로 카메라를 쥐고 왼손으로 운전을 하면서 차창 너머 시원한 바람이 몰고 오기에 마음이 탁 트였다. 세상이 모두 내 것 같다. 여기서 행복을 찾는가 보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지금 나의 고민은 사라졌다. 배경은 나만의 첫 번째 시도의 작품이나 앞으로는 잘 해낼 것이다. 하와이에서 헤레나가.